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아까 전에 찍고 뭐 계속 연달아 찍고 있어요. 지금 좀 한 번에 좀 많이 보여드리는 것도 제가 세팅한 김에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제 뭐 되게 이거 네, 잠깐 닫을까요? 네, 지금 보면 이 밑에 한 이런 아크릴판이 있고요. 네, 이런 광택 나는 이거는 이제 포맥스라 그래가지고 광택은 좀 많이 나지 않는 약간 이제 뭐 살짝 무광택으로 되어 있는 <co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두 개의 소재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바닥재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잖아요. 이제 눕기 촬영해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하얀 판에다 놓고 이제 물건만 딱 찍어낼 때 이런 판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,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저희가 작은 사이즈밖에 없어서 지금 요걸로 가지고 왔는데 요런 판들도 많이 써요. 광이 없게 사용하려고 이 포맥스 계열도 많이 쓰고 이런 광이 있는 아크릴판을 두 개 사용을 해요. 근데 이걸 사용하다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네, 여러 가지 이제 오염이 지금 많이 됩니다. 저희가 지금 보면 이런 뭐 펜 같은 게 이렇게 막 하다 보면 네, 이렇게 막 묻을 수도 있고요. 이거는 지금 뭐 수성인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놓으면 네, 이렇게 막 문대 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마르거나 이럴 때 이게 잘 안 지워지거든요, 나중에. 네, 지금 막 바로바로 지우지 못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말라버리거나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이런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오염이 좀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약간 좀 노리끼리하게 이렇게 뒤에 오염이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이런 뭐 검은색 점도 찍히고, 이제 이런 것들을 할 때 매번 이걸 다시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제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걸 좀 가까이 놓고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이런 이렇게 오염들 되어 있는 것들, 그쵸? 이게 이제 보면은 이런 게 잘 안 지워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일 많이들 쓰는 게 요거. 지금 요거 지금 알게 보면 이제 되게 스티커만 제거만 되는지를 알고 있지만 요걸로 요런 이렇게 찐 때라든가 이런 게 다 벗겨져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촬영할 때 이제 바닥 같은 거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해놔야 뭔가 좀 더, 그죠? 이렇게 두 번, 세 번 손이 가지 않잖아요. 이거 하나 뭐 또 다 지워서 하기도 힘들고 이게 뭐 말 그대로 딸 수도 있지만 따지 않고 그냥 판 자체를 그대로 쓸 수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판이 항상 좀 깨끗하게 사용을 하게 되려면 요거 지금 보면 3M 요 스티커 제거제, 저도 이제 요거 하나 사가지고 계속 쓰고 있는데 요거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먼저 뿌려줍니다. 그리고 살짝 기다리면, 네, 지금 이제 제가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, 그렇죠? 바로바로 지워질 것 같은데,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우게 되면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때까지 되게 깔끔하게 잘 지워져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다 한 번씩 깨끗이 닦고 해요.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포맥스 재질한테도 쓸 수가 있는데, 네, 이건 뭐 제가 부분적으로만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살짝 불려놓으면 이런 테이프 같은 거 이렇게 막 테이프 떴다 붙었다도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때 이렇게 그쵸? 거의 다 깨끗하게 지워졌죠. 여기 보면 여기에도 하나 제가 뿌려놨고 여기도 뿌려놨는데, 이거 뭐 제가 뭐 이거 3M 여기 외판원은 아닙니다. <laughs> 이렇게 뭐 테이핑을 하다 보면 이런 이제 얼룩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게 은근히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렇게 약간 좀 불려놓고, 요거는 약간 결이 좀 있고 그래서 약간 올록볼록한 살짝 이런 느낌이라 안에 좀 박히면 닦기가 쉽지 않긴 한데, 네, 요것도 보면 거의 다 지워졌죠. 네, 깨끗하죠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마지막 남은 여기 한 두 점, 그렇죠? 여기 보시면 요거 한 두 점. 네, 이렇게 닦아 놓으면 거의 새 것처럼 깨끗해져요. 그래서 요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요런 판 같은 거 닦을 때 괜히 뭐 이렇게 뭐 물티슈 이런 걸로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 스티커제거제 요거 하나 <laughs> 사셔가지고 요 스카치 거 3M? 네, 이거 3M이죠. 뭐, 예, 요걸로 사용하시면 이게 제일 빠릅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거 한번 싹 해놓고 이거 한번 깨끗하게 닦고 바닥을 말 그대로 이제 깨끗한 상태로 촬영해주면 기분도 좀 좋고, 그쵸? 제가 볼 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사용해본 것 중에. 그래서 아마 좀 기분 좋게 촬영하시면 나중에 후보정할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. 그쵸? 네, 일단 지금 예, 이렇게 뭐 대충 좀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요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뭐 비싸지도 않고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저희도 이런 특히 제품 같은 거 촬영하거나 이럴 때는 요걸로 꼭 한 번씩 닦아주고 하면 되게 편합니다. 그리고 제품 같은 것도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제품에는 웬만하면 안 닿게 하는 게 좋겠죠. 저도 이제 혹시 몰라가지고 예전에 이런 거 뭐 잘못 썼다가 괜히 제품에 좀 오히려 또 얼룩이 지는 경우도 생기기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바닥 같은 거 이런 거 닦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한 스티커 제거할 거나 이럴 때는 뭐 아직까지 뭐 일반적인 플라스틱에는 크게 문제는 없더라고요. 근데 뭐 제품들이 워낙 이제 특수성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제품 닦는 거는 약간 좀 비추하고 그건 좀 미리 샘플 같은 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신 다음에 닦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걸로 해보시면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뭐 해보시면 예, 냄새가 살짝 독하기는 한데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바닥 만들어서 촬영하기 좋고 하니까 이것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별거 아닌 팁이지만 되게 저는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도 아마 촬영할 때 좀 세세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, 저는 인물 촬영도 요즘에 이제 주로 인물 촬영 위주로 하고 있기는 한데 예전엔 제품 촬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런 뭐 일반 누끼 촬영이나 이런 쪽으로 좀 많이 했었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생계형으로 좀 하다가 좀 회의감을 느껴서 네, 이제 제품은 많이 촬영하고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제품도 꽤 오래 촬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해보고 이제 웬만하면 이제 인물 촬영 쪽이 또 재미도 있고 해서 많이 바뀌긴 했는데 요즘엔 또 자기 제품들도 한번 좀 이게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런 촬영 영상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 그래서 이런 장비들도 하나씩 좀 예, 계속 이렇게 찍고 있는 이유가 뭐 별거 아니지만 되게 뭐 그렇죠, 알아두면 좋은, 네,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네, 그래서 이 스티커제거제 별거 아니에요. 짧게 찍긴 하지만 이것도 꼭 사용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네, 이렇게 계속 장비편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 요것들도 뭐 계속 좀 재밌게 봐주시면 요것도 계속 네, 제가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건 뭐 아무래도 좀 사람 찍는 것보다는 조회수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적긴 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되게 뭐 다 아는 건데 이러실 수도 있고 되게 어떤 뻔한 내용들일 수 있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래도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해봅니다. 이것도 뭐 근데 계속 진행하다가 너무 좀 반응이 없으면 좀 다른 컨텐츠로 바꿔보든가 할게요. 일단은 근데 제가 뭐 아직까지는 계속 진행해보고 있는 과정이고, 그래서 좀 많이 또 봐주시고 좋아요 같은 거 좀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 이것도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제가 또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